나는 이 백자 이 자랑하는 거고, 이거는 그냥 그물, 그물로 했는데, 국보가 있어. 국보를 좋아해. 자랑하기가 저것보다 더 이뻐. 저거는 약간 좀 세로로 좀 발달한 거잖아. 이렇게 약간 좀 퍼지방지.
십오 세기
아니, 조선도 이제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게 이제 이 분청사기가 이제 이런 거잖아. 분청사기. 응? 분청사기. 이렇게 뭐 물고기 무리도 넣고 무슨 뭐 이런 거지. 대표적인 거 이런 거.
분청사기가 어디 조선 거야?
조선 초. 조선조 초에. 이거는 후기 때 만들어진 거야.
술독인가 보다. 전백이 있는 거 보니까 쏘가리처럼 생겼네.
여기, 여기 봐봐봐. 여기 설명해놨잖아. 이제 도자기를 구울 때 흙으로 이렇게 빈 다음에 주, 그 겉에다가 백토를 이렇게 칠하는 거야. 백토를 칠한 다음에 이렇게 파냈어. 어? 파내가지고 다시 구워. 그게 이제 분청사기야.
음. 그러면 이거는 약간 좀 조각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 파는 거구나.
이게 유명한 거지. 여기, 여기 한, 만, 만든 방법 나오네.
이런 것들이 참 이거 손이 많이 가는 거 아니야. 파내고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저 문양들을 보면은 문양이야 옛날 거잖아. 이런 문양이. 요즘, 요즘 미술가들이, 조각가들이 보기에도 이쁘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우리 저기 한번 여기다가 저렇게 해서 저 뭐야 나전 나전 갖다가 거기 제가 이제 우리 선생님들도 무형문화재에서
문양 자체가. 음.
도자기에다가 나전을 그리라고?
오
음.
그,
음.
얼마나 얼마나 유럽에서는 이게 전혀 없어.
엄청 많이 있네.
음, 깔끔하고. 아, 여기 말고.
음.
엄청 청자에서 너무 이렇게
아,
근데 이렇게 상감 여기 우리가 거꾸로 가는 거거든. 거꾸로 가는 거야. 고기. 여기 무늬 도장으로 찍었구나, 도장으로.
도장으로 찍은 거야? 무늬 도장을 해. 예.
그 유명한
음. <laughs> 재밌네.
아유, 도자기는 언제 끝나나? <laughs>
저는 여기 헬리스.